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루투스 5.0 VHM-314 디코더 보드 MP3 BT 오디오 수신 무손실 자동차 스피커 수정 모듈 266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